대표님, 제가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아, 네네.
대표님도 유튜브 영상 보셔서 저한테 왔었고 일일 체험 하시고 다음날 바로 저한테 교육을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바로 다음날.
예, 예. 근데 실제로 이제 삼십 일 정도 됐잖아요? 사 주 차긴 한데 어떻습니까?
네네. 네네.
좀.
네, 걱정이 많았는데, 그냥, 네네.
예, 걱정이 아주 많았습니까?
그런데,
어떤 걱정이 많았습니까?
어, 뭐, 연락이 올까가 사실 가장 큰 걱정이었는데, 그냥 시키는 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예. 지금은,
블로그도 일도 그냥 대표님이 하라는 대로.
지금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게 문의가 이제 삼 주 차부터는 오기 시작했고, 이제 개인적으로 따낸 일감도 이제 오늘 잡은 것까지 다섯 개째 되는데, 아, 뭐, 불안감이 조금씩 걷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예, 예. 음. 불안감이 걷어지고 있다.
네네.
그러면 제가 말한 대로 삼 개월이든 사 개월이든 오 개월이든 지났었을 때 대표님이 매일같이 일이 있겠습니까?
네네.
없겠습니까?
어, 이 속도로 보면, 아, 있을 것 같습니다. 삼 개월 되면 괜찮을 것 같다는 확신이 조금씩 생기는 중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 저의 강사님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돈 잘 버시는 분들, 그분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네네.
그냥 시킨 대로 한 겁니다. 시킨 대로.
아, 네네. 시킨 대로.
근데 어떤 사람은 시킨 대로 그 이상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시킨 대로 거기까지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네. 음,
그냥 시킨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네네.
뭐 고민 이런 거 없습니다. 예. 제모 검사 맡으라고 하면 맨날 블로그 검사 맡으시고 나 잘났다고 블로그 검사 안 맡잖아요?
네네.
그럼 나중에 되면 이제 들어온 신입, 근데 불과 삼 개월 됐고 본인은 오 개월 됐는데 검사도 안 맡았어. 그러면 차이가 많이 좁혀집니다. 이 삼 개월 차가 오 개월 차이든 항상 피드백을 받아야 됩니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지금 이청 집수리 온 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와이프랑도 이제 저녁 이야기를 하면, 아, 후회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제 주변에 친구들이 저랑 뭐 수입, 벌이 관련해서 고민을 하는 친구들한테 제가 살짝씩 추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모시고 오십시오.
네, 올, 조만간 올 것도 같습니다. 데리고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